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날씨가 34도로 34.5도 이렇게 막 치솟았어요. 이렇게 오늘도 덥답니다. 에어컨을 안 트니까 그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에어컨을 틀어서 2도, 2.3도가 좀 내려갔네요. 에어컨을 튼 지 한 2시간이 채 안 됐고요. 습도는 52%네요. 굉장히 밖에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 거실도 아주 덥네요. 이렇게 제 앞에 마리송이, 꽃망울을 키우던 마리송이 이렇게 개화를 활짝 했습니다. 개화한 지는 한 2, 3일 됐는데 이렇게 거꾸로, 얼굴이 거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 담기가 좀 그렇네요. 립이 살짝 한쪽이 너무 울어가지고 조금 균형이 살짝 안 맞는데 이렇게 돼야 좀 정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화사하고 예뻐서 이렇게 한 송이가 와도 그냥 거실에 조금 밝아지는 것 같아요. 거실이. 마리송이 그래도 분갈이를 하고선 작년에 분갈이를 하고 조금 쭈글했는데 잎이 쭈글쭈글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좀 반듯하게 굳혀졌어요. 그래도 건강하게 난초가 잘 자라줘서 이렇게 예쁜 꽃이 온 것 같아요. 해마다 그래도 꽃을 피워줘서 고맙기도 하네요. <laughs> 이렇게 더운 날씨에 오랫동안 피워준 요 호접란, 이제 꽃이 생명이 다 돼서 이제 얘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바짝 잘라줄까 봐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 수경으로 키우는 호접란들, 전에 지금 탁한 물을 빨리 안 갈아줬더니 좀 뿌리들이 다 물러가지고 그냥 속뿌리만 이렇게 많이 남겨두었는데 그걸 또 좀 지저분해서 다 잘라줬어요, 엊그제. 그랬더니 또 요렇게 하엽이 지고 있어요. 그 속뿌리라도 있으면 그 물 흡수하고 영양분 흡수하는데 좀 제 기능은 좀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없다고 이렇게 하엽이 지네요. 새 잎장을 이렇게 내주는데 하엽이 지니까 또 잎장 수가 또 늘어나는데 또 한쪽에선 또 줄어들고 하니까 보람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거실의 온도가 높고 이제 습도가 좀 높으니까 이렇게 신화들이 잘 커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새 신화가 이렇게 큰 게 완전히 큰 성촉은 안 되고 이렇게 자랐어요. 근데 이게 뿌리가 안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잎장 전촉들이 이렇게 쭈글거리고 있어요. 전 잎장이요. 이거는 그래도 뿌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신화가 올라와도 이렇게 반듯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거 고아를 키워서 꽃 피웠던 아이예요. 이렇게 새 잎장을 올려줘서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러블리 엔젤, 얘는 새 잎장을 올리면서 하엽이 하나가 져서 이렇게 미워졌고요.
이렇게 신화를 올리고 있어요. 얘는 왜 이렇게 쭈글쭈글한지 모르겠어요. 잘 키웠다가 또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얘도 더위를 <laughs> 먹었는지 이렇게 신촉이 요 정도에서 요만큼 키워갖고 이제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성장이 늦어지고 있어요. 어디가 안 좋은지. 이렇게 카틀레야 바이올레킨도 신촉을 올리고 있습니다. 얘도 키우기가 좀 온순한 것 같아요. <laughs> 온순. 까탈스럽지 않고 좀 무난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요거 마리송하고요. 요거 카틀레야 라비아타 바루브라, 얘도 이렇게 대품으로 자라주었는데 그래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이 좀 깨끗하게 잘 크네요. 전에 이게 좀 잎장 끝에 이렇게 까맣게 좀 까만 무늬가 있어, 무늬라고 해야 되나? 까맣게 이제 요렇게 타들어갔었는데 그걸 제가 이제 반으로 잘라준 거예요. 요거 원래 그렇게 되면 이제 칼슘이 좀 모자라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카틀레야 엔젤, 아니 미니 퍼플이에요. 신촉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꽃을 피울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와서 피겠죠. 저 안쪽에서 좀 방치를 했다가 늦은 봄에 이렇게 창가 앞으로 올려왔더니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카노사 호야예요. 이거는 꽃이 좀 일반 호야보다 훨씬 작아요. 한 반 정도 작은 것 같아요.
넝쿨이 없어갖고, 기존에 넝쿨은 있는데 새로 올려준 넝쿨이 없어요. 그래서 오래된 이런 꽃대들은 꽃을 못 피우고 있네요. 이런 거. 여긴 또 숨어서 이렇게 올라왔네요. 좀 사람의 손길이 안 가면 식물도 반응을 하더라고요. 좀 식물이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이쁘게 크질 않고. 근데 손길이 이렇게 창가 쪽으로 이렇게 옮기거나 이제 사람의 손길이 닿으면 이렇게 새순도 내어주고 있어요. 근데 새순이 이제 많이 넝쿨이 자라면 이렇게 꽃대도 올려주고 이제 꽃을 많이 피울 거예요. 잎만 보려고 했는데 꽃도 피워주고 하네요. 이제 서서히. 요새 거실도 고온이라 좀 고온에서 진짜 통풍이 잘 되긴 해야 되는데 에어컨하고 서큘레이터 이거를 집중적으로 이 거실 쪽에 이 창가 쪽으로 세게 돌렸더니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선풍기하고 <laughs> 서큘레이터 이렇게 돌렸더니 이렇게 잘 말라요. 잎이. 약하게 돌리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제일 좋은 게 창문을 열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연바람. 꽃대를 다 잘라주었더니 꽃필 꽃이 여기 하나 있고 별로 없네요. 새 신화가 올려줘야 꽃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이거는 아직 꽃을 여기 하나밖에 안 피었더라서 이제 다 피울 가능성이 있습니다.